안녕. <laughs>
가자.
내려야지. 내려야죠.
시아 내려볼까?
잘까요?
다시요. 해야 되네. 자, 5층 왔어요.
아, 시아 볼이 왜 이렇게 빨개요?
볼빨간 사춘기가 아닌 볼빨간 3살.
볼 빨간 시아네.
볼시.
들어가 볼까요?
자, 카드를 꽂고. 시아.
짜라란.
라라라랄라.
<laughs>
라라라랄라. 랄랄랄라.
와, 가드가 설치되어 있네요.
랄라. 라. 시아 나왔어요.
내려보십시오.
아이, 시아 좋아, 기분.
기분.
물반 사람 많을 것 같다.
그럴 수 있어.
온천지 애들 다 될 것 같은데, 오늘 갔던 사람들. 시아, 안 돼요.
어?
시아 나오세요. 안 돼.
들어가면 안 되는데?
일로 와.
시아 왜 들어갔어?
아무시, 아무시, 아무시.
만지면 안 돼요.
안 돼. 시아, 일로 와보자. 시아.
좋아. 곰돌이 좋대.
48, 48개월 뒤에.
아, 개월. 맘마해. 이것저것 막 먹네.
시아가 먹어볼래?
먹어.
오른손으로 먹어야지, 오른손으로.
아, 혼자 먹는 거예요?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시아 먹어, 시아 먹어요. 입이 근데 왜 그래요? 시아야. 아.
강제 소환.
<laughs>
가자.
자, 시아 재밌었어요. 시아씨, 재밌었어요?
재밌었어요?
재밌었어요.
시아도 재밌었답니다.
<laughs> 머리 빗으면 하는데요? 아, 귀여워.
내리 가세요.
우리 또 놀러오자. 안녕, 시아야.
앞으로 가.
또 놀러오자. 안녕해.
안녕. 또 놀러 오세요. 안녕. <laughs> 간다. 안녕.
<laughs>
아빠 다 들고 갈 거야.
빗은 왜 들고 오니?
소장품?